하나네하루.
お見て、ほらほらほらほら、前前前。あそこあそこ。ほら。はい。
강제 아니야?
おお、そうじゃんな。
여기 간데 아니야? 라고 하루가.
ああ、하루가?
여기 갔던 적이 있잖아 라고 하루가.
아.
어제 그거 봐서 그래 하루가. 야, 멋있다. Entrance fee가 있네.
어, 맞아.
그냥 쭉 따라가면 되겠다.
이렇게 가고.
그러니까 여기 한 바퀴 돌고 주차하고 여기에 잠깐 가볼 수 있는 그런 거네, 코스가.
응, 아마도.
알겠습니다. 출발.
응, 出発. 어. 여기는 절대 열면 안 된대.
이게 문 열지 마세요 라고.
응, 그리고 내지 마세요.
크락션도 하지 말고.
크락션 하지 마세요. 뭔가 emergency 때는 여기 크락션 이렇게 팍팍 해주세요. 이렇게.
와, 일반 차가
와, 진짜 신기하네. 하이리요.
구경할 수 있는 거는 진짜. 그런데 이거 차 기스나면 어떡하지?
응?
꼬꼬야, 꼬꼬마루.
어, 잠깐만, 名前も 앞에 있어.
<laughs> 야, 저렇게 길을 막을 수도 있구나.
앞에, 저 앞에 있어.
리얼이네, 리얼.
어, 애들은 내려. <laughs> 천천히.
아마 앞에서 すごい 이러면서 사진 많이 찍고 있을 거야.
그런 것 같아. すごいな。
안녕.
<laughs> 무거워야.
하나야 뭐 하는 거 같아?
뽀뽀할 것 같은데.
뽀뽀해주는 거나. 거기서見える? 아, 저쪽에 앞에 문.
위에 독수리가 진짜 많이 있네. 매인가 매. 야, 엄만가 봐.
아, お母さんと子供やって。お母さんと花ちゃん、はるちゃんやね。 여기가 가족인 것 같아.
저기는 총각들이 모여있고 여기는 가족이고.
<laughs>
응.
어, 저거.
오, 오, 잡으려고 있었어.
어.
귀찮은가 봐.
<laughs>
지금 새 오나 안 오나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야. 빠이빠이. 이제는 코끼리하고 기린. 지브리.
와, 지리もすごいな。ん
지브리.
ゼブラ아니야?
아, zebra. 어때 하나야? 동물 되게 가까이서 보지? 지도 보면서 가고 있어 하나? 안녕. 똥 싸고 있어. 봐봐.
かわいいな。うん。うん。
그렇죠.
いい子やね。
물 먹고 있어. 물. 물 마시고 있대. 목이 마르대.
花ちゃんどこ？花ちゃん。
あれ、花ちゃんに会いに来たのに花ちゃんがいないな。ちっちゃいの。
얘가 쳐다보고 있어.
かわいいな、見てごらん、ほら。
나도 사람이 되고 싶어요. 하나는 여기서 이렇게 동물이 되고 싶어? 아니면은 이렇게 사람이 되고 싶어? <laughs> 왜? 어떻게 다 이 길가에 다 모여있냐 너희들? 신기하네. 壁があるみたい。すぐ前に。
全然動かんな。
하나야, 주어상 크지? 기린. 얘네들은 특별하게 이 철조망 안에 있네.
うん。
엄청나게 큰 고양이 같아. 온다 온다.
ほら、来たよ。どこ行った？
하루야, 엉덩이 있다, 엉덩이. 하루 엉덩이가 더 예뻐?
違う。
아니면 얼룩말 엉덩이가 더 예뻐?
ここで見てごらん。
낙타 다음에 이제 끝이야?
다, 마지막이네. 낙타가 끝났으니까. 이 정도네. 이 정도 작은 horse네.
저쪽에 지금 바로 보여.
응. 乗る？もう待って乗れるって。あら、いいな。
<laughs> 아, 이쪽으로 오세요. 길 좀 열어주세요 라고 하시.
じゃあ、はるちゃんとろ。あら、かわいいな。
잘 뻔하다가 나왔지, 그치? 응. 그래도 타고 싶지?
응, 밥 주고 싶어.
밥 주고 싶어? 응, 이쪽으로. 응. 자, 아빠 한번 보세요. 응. 출발할까? 응. <laughs> 하나 재밌어? <laughs> 하나, 둘, 셋, 뿌이 이렇게. 응.
当てて出してね。
ここ持っててね。
もっといってな、はるちゃん。
写真どうぞ。
はーい。 <laughs> あるどう？あれどう？
楽しい？
<laughs> 楽しい。
あ、よかった。
楽しい。
<laughs> 初めて乗ったの？
初めてだな。
そうなの。すごいか。かっこいいね。
하루 봐, 하루.
재밌어? 응. 밥 주고 싶어? 응. 엄마 한번 얘기해보자.
写真もう一回どうぞ。ポーズってできる？
あ、かっこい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ー、よかった。よいしょ。おばさんありがとう。ありがとう。
触っていいよ。おいでおいで。お姉ちゃんと触り。
よしよし。かわいいな。
응.
4本100円。이거는 5,000원. 이거 4개 1,000원.
네 개만 해, 네 개만.
4개.
그냥 이렇게 네 개씩 네 개씩 사이좋게.
4개 4개.
어, 니아쿠엔.
よいしょ。
손으로 주면 안 돼. 찝으세요. 이렇게 찝어. 그렇지.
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。あんあんあん、ありがとう。あん、ありがとう。あっちの白いお馬さんも欲しいって。あんあんあん、ありがとう。あん、あ楽しいな、どのお馬さんにあげる話。 <laughs> まあ、고민하고 있어. 하나 고민하고 있어. あんあんあん、あー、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。最後やね。 <laughs>
얘한테 줄 거야, 결국에?
欲しいって。
응. 잘했어요. 하나하루 고마워 라고 했어.
終わった。はい。
비 온다, 이제 비.
おお、ほんまやな。雨降るから他のとこ行こうか。ゾウさんと、
여기는 진짜 아이들하고 엄마 아빠하고 오면은 정말 좋은 곳 같아요. 아이들한테도 좋은 추억이 되고 뭔가 저도 새로운 경험을 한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습니다. 자, 기념사진. 하나, 둘, 셋, 포즈!
あら、ようできたやろ、ほら。あら、かわいいさん。
자, 밥 먹으러 가자. 아프리카 동물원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텐징으로 이동합니다. 네, 저희가 렌터카를 오후 7시까지 반납을 해야 돼서 여기에서 시간을 보내고 다시 하카타로 이동합니다.